In this disaster, I'm crying.
다음 고인물은 발로란트입니다. 발로란트 에로에서 만든 그거죠. 와. 야, 그리고 카스 글로벌 오펜시브 1만 시간 맞네. 야, 플레이에서 보였어.
나 안 할래. 나 혼자 다 하네 이거.
혼자 안 할래. 혼자 다 하네.
봅시다 우리.
다음 고인물은 발로란트입니다. 발로란트 에로에서 만든 그거죠. 와. 야, 그리고 카스 글로벌 오펜시브 1만 시간 맞네. 야, 플레이에서 보였어.
나 안 할래. 나 혼자 다 하네 이거.
혼자 안 할래. 혼자 다 하네.
봅시다 우리.
아, 까비.
왜? 오! 야, 뭐야? 하나 해봐, 하나 해봐, 그거 바라봐!
대박!
예!
아, 이거 결이 이쁘네.
괜찮아, 기죽지 마.
아, 결이 이쁘네.
좋아, 좋아.
구독과 좋아요만이 아로니를 진화시킨다.